다시 언제 하려고 하노? 시간이 없잖아. 너네 할 게 얼마나 많은데. 내가 은빈이 같은 경우는 기억, 뭐, 걱정도 안 한다, 못 가니까. 자, 봐. 일, 일이잖아. 맞지?
네.
그럼 얘들 둘이 더하면 얼마야? 그러면 이거 두 개 더한 게 이게 되는 거고.
네.
여기다 한 개 더 더해야 되지?
네.
이거 두 개 더한 게 이건데, 거기다 얘 더하면 이거라네.
어,
또 얘 더하면 이거라네. 그럼 답이 얼마야? 십이지. 그럼 이게 네 개 다 더한 게 얼마야? 한 열 개를 다 더해도 그 밑에 거 얘겠지. 이거 하나겠지.
네.
자, 맞지? 그럼 combination의 위치에서 한번 보세요. Combination 같은 내용이니까. 잘 봐. 만약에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네 개를 다 더하라 그러면 요 밑에 거 얘죠. 그러면 여기 사니까 여기는 뭐겠니? 오 combination 일이 오는 게 아니고 여기로 갈 때는 R이 한 칸 늘어나죠. 이, 오 combination 이가 답이에요. 이거 다 네 개 다 더하라 그러면. 그럼 이거 네 개 다 더하 일일이 계산하는 것보다 이게 낫죠? 그죠? 그럼 이쪽 편으로는요. 이쪽 편으로는 이쪽 편으로 쭉 나가면 똑같습니다. 이쪽 편으로 나가면 이렇게 이것까지 다 더하게 되면 얘가 답이 되는 거야. 자, 한번 보자. 왜 그러냐? 얘 대신에 얘가 똑같죠?
네.
이거 더하기 이거는 이거 더하기 이거 한 거랑 똑같지? 고로 얘가 되지. 맞지? 그럼 얘를 더하면 또 얘가 되겠지?
예.
또 하나 더 더하면 얘가 되겠지? 얘를 더하면 얘가 되겠지?
예.
결과적으로 얘가 전부 다 더한 것이랑 값이 어때요? 같게 됐지? 요게 hockey stick 정리라는 거야. 그러면 이 문제를 갖다가 어떻게 풀 것이냐?
몰랐나?
자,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이냐? 그러면 문제는 이제 쭉 나열돼 있어요. 한번 봅시다.
이거 그리지 마.
삼십이. 대표형 삼십이. 이 combination 이부터 삼 combination 이, 사 combination 이, 쭉쭉쭉쭉쭉쭉 십오 combination 이까지 다 다르겠지? 자, 앞을 봐. 삼, 이 combination 이는 요거죠. 맞죠?
네.
그 다음 삼 combination 이는 요거죠.
네.
이거 쫙 따는 거네. 어디까지? 십오 combination 이까지 맞지? 맞지? 십오 combination 이까지 쫙 따면 이거 다 더하면 뭐라 그랬어? 십육 combination 삼 되겠죠?
삼.
이거 다 더한 거는 누구랑 같다? 십육 combination 삼이니까 얼마 편합니까? 한 방만 하면 되지.
이거 하나만 잘했네.
그런데 조심해야 될 거는 뭐라 그랬다? 첫 스타트가 얼마가 돼야 된다? 무조건 일 돼야 돼요. 첫 스타트가 일이 되도록, 만약에 얘가 삼 combination 이부터 있으면 이 combination 일을 붙여주고 일을 빼주세요. 오케이?
네.
오케이, 일을 해주고 첫 스타트가 무조건 일부터 시작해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십육 combination 삼이야. 그러면 밑에 있는 거 삼십이 다시 일 번, 삼십이 다시 이 번도 한번 해봐라.
이건 아니다, 이거.
잠깐 일이 아니면 어떡하라고 했죠?
일이 아니면 일을 만들어주면 되지. 보통 있잖아. 요렇게 돼 있으면 요렇게 되는 부분은 R 값이 다 똑같거든. 이쪽으로 되는 건 R 값이 다 똑같아서 표가 나. 삼 combination 이는 삼이잖아. 그럼 이 combination 이는 일인데 일이 없으니까 일 붙여주면 돼. 근데 문제는 있잖아. 이쪽 편으로 있는 걸가 식이 있을 때 한번 생각해봐라. 자, 말해 일 combination 제로, 이 combination 일, 삼 combination 이, 사 combination 삼 이런 식 쭉 내려, 쭉 내려가다가 나중에 십 combination 구 이렇게 될까? 이거 맞지? 그럼 이거의 합은 얼마가 되냐 할 때 만약에 이걸 이렇게 돼보면 스타트가 이 combination 일이 일인지 체크를 안 한다 그러면 답이 틀리겠죠? 맞죠? 그러니까 속지 말라고. 얘가 이니까 얘는 그 앞에 일이 있다고 생각하고 일 combination 일이 있다고 생각하고 영이, 일 combination 영이 있다고 생각하고 일 넣어버리는 거야. 일 넣고 계산하면 얼마고? 십일 combination 얼마가 되노?
십, 예.
구가 되겠죠? 이렇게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꺾이잖아.
아, 맞네.
십일 combination 구가 되는데 내가 원하는 값은 원래 일이 없는 거지.
예.
그지? 그러면 일을 빼주면 되지, 여기다가. 그죠? 내가 더해주고 빼주면 되잖아. 그런 식으로 처리하면 돼. 자, 그러면 이제 삼십이 다시 일 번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음.
오십 영보다
삼십이 다시 일 번.
영보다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하자고. 안 가잖아. 오십
아니, 그건 말고.
이거 노가다 아니야.
지 아, 네
아니, 노가다를 그 생각하지 마라. 내 머리가 있으면.
빼주려 하고 있어.
아, 깜짝이야.
일단 오십 여기 원래 더해주는 거지.
모르겠어.
일.
응. 그걸 먼저 더해주고, 그다음에 뒤에 게 십사, 십오 combination 십이 나오니까 십오 combination으로 붙여서 <laughs> 내 거 그리면 이 합을 나와.
Combination.
그래서 이거 다 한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딱 빼주면 답이
계산 시간이
공식만의 공부법.
나오겠고. 아닌가?
등비수랑 공식.
맞는 것 같아.
아, 맞아, 이거 다 알고 있고.
이거는 이렇게 쓰지. 민지 이거 맞나? 등비수랑 공식.
아, 꺼져.
공식 맞아. 아, 일.
오십 맞아 맞아.
삼십.
오시형 많다. 아, 미안.
왜?
이게 몇 시였는데? 아, 어차피 이게 상관없나 봐.
십오 combination 오늘 구해야 되네.
아, 시험 없잖아. 어, 이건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안 구하고.
학기 안 되잖아. 학기 안 되잖아.
아니 이거 이거 맞잖아요.
왜 안 왔어?
일단 물어보자.
네?
왜 안 왔어, 월요일날? 월요일날.
월요일이요?
응.
십오 combination 오늘 마 진짜.
아, 물어볼까? 쌤,
아, 이거 안 되네.
십오 combination all 십오
쌤.
뭘 보고 와야지.
combination
어?
몰라.
삼공공사.
유수하면 이게 안 돼.
뭐라고? 누가 물어?
여기 제가
어.
여기 오시형 더하라 했잖아요.
아, 나 삼십이 센티미터 이백원.
여기 답지 오시형 답지 오시형 돼 있어요.
오씨형을 왜 더해?
오가 아니다.
벽지가 오시면
내 팩트 공간.
아, 답지 오씨형이 돼 있다고?
네.
오씨형이나 사씨형이나 똑같이 일이잖아.
아니, 오시형 넣으면 안 돼요, 근데.
상관없잖아.
그럼 하키 안, 하키 스틱이 안 되잖아요.
오씨형이랑 사씨형이랑 똑같잖아요.
그냥 일을 더 해주라고.
근데 하키 스틱이 안 돼요.
하기 충이가 하기 충?
그럼 이거 이거를 바꾸면 되잖아요.
하기 충이
자, 줘. 됐죠?
네.
자, 그러면 다음 이항정리 계산. 왜, 왜? 이항계수의 성질 이거 해야 되잖아.
예.
어, 개념 십육 번. 잘 봐.
어.
여기까지 싹 지우고. 자, 연습장 꺼낸다. 전부 다. 연습장 꺼낸다.
대교 연습장 없냐?
지금 아까 선생님 연습장에 A 플러스 B의 n제곱을 정리하라 그랬지. 그 밑에다가 이거를 A, A 자리에 일, B 자리에 X라고 해서 다 적어주세요.
네.
어떻게 될지. 자, n combination 제로 더하기 n combination 일의 x, n combination 이의 x제곱 이렇게 되겠네. 보면서 적지 마라. 너가 적어. 어떻게 될 것인지 정리해봐.
그, 저기 왜 저기 없으니까.
일의 n제곱이 어떻게 하셨, 몇이겠노?
안 보입니다.
보고 아, 아.
보고 하면 안 된대. 보고 적으면 안 되지. 이제, 이제는 그냥 적을 때도 됐지.
대놓고 대놓고 하네.
A 플러스 B n제곱을 정리한 거랑 똑같은데. 이대로 계속 보는데.
It is?
이대로 왜 계속 베껴 적어? 네가 생각해서 적어야지.
그게 적절한 거 보니까.
너무 어렵네.
대규가 오늘 진도 어디까지 나간지 모르겠어.
많이 나가야 되겠네. 이대규 덕분에.
아,
아.
오늘 마치지 말자.
그걸 왜 물어?
우리 오늘 그냥
쌤
죄송합니다.
학통의 날로 정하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한 열 시까지 하면 되지?
대규 여덟 시 반부터 자습이어가지고.
성대 나왔나요?
쌤 오늘 최윤정은 안 가요?
그럼 규 들어가는 여자예요.
일곱 시에 온다.
아, 나도 왜 이렇게
얘 몇 시에 마쳐요?
여덟 시 반.
박수가 못 거든요.
규?
음, 니 몇 시에 맞춰?
나 일곱 시.
양심이 없노? 니 여섯 시 반까지 해라, 솔직히.
양심이 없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나랑 같이 남자.
죄송합니다.
자, 다 적었지? 자, 이제 시작하자. 아, 쌤 허리가 아파서.
좀 쉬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브레이크, 흘렸어요.
브레이크 타임.
니가 말도 안 되더만.
뭐가?
그 지우개.
주개? 어, 어. 아, 이거, 이걸, 이거 좋네. 잘 지워지네.
여덟.
자, 마찰력이 있어야 돼, 이게. 자, 일로 봐. 일 플러스 x n제곱이 이렇게 되겠죠?
예.
이거는 그냥 a 플러스 b n제곱을 그냥 정리한 것밖에 없잖아. a 자리에 일 집어넣고 b 자리에 x 집어넣고, 맞지?
네.
자, 그런데 내가 이제 여기서 어떤 공, 이제 combination들의 그 합이나 이런 것들을 갖다가 정리를 할 건데, 자, 여기다가 연습장에다가 내가 직접 할 수 있어야 돼요. x에다가 일 대입 이렇게 적으세요. 일 대입해서 적으세요. 일 대입해서 한번 적어봐. x에 일 대입해서 한번 적어봐. 보지 말고 선생님이 딱 적은 것과 똑같이 풀었는지 한번 내가 보지 말고 한번 적은 거 식 그대로
네. A 플러스 x n제곱에다가 이걸 집어넣는 거예요, 지금.
x에 뭐 대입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지금 방금 만들어서 적은 식에다가 일 대입한다고요.
음, x에다가 다. 자, x에다가 일 대입합니다. x에다가 일 대입합니다. x에다 일 대입하면 칠판에 적은 식이 나와야 됩니다. 다 하고 난 다음에 체크.
똑같은데.
네.
위, 위랑 똑같은.
와우. 그러면 엔씨 제로부터 엔씨엔까지 하면 바로 누구다? 이엔제곱이다. 대박.
오.
그지? 이의 n combination 제로, 고로 백 combination 영부터 시작해서 백 combination 백까지 합을 다 구할 수 있다는 거야. 맞지? 한꺼번에 원 큐로 이의 몇 제곱? 백 제곱. 맞지? n자리에 십이 들어가 있으면 이의 몇 제곱?
십 제곱.
그렇지! 십 combination 제로, 십 combination 일, 십 combination 이, 십 combination 십까지 다 더하면 얼마가 된다? 이의 십 제곱. 맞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x에 일 대입했으니까 이번에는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합니다. 마이너스 일 대입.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해서 한번 적어보세요. 찬찬히 적어보세요. 찬찬히. x에다 마이너스 일 대입해서 선생님하고 적은 게 똑같은지 체크합니다.
음.
마지막에는 n은 이렇게 마이너스 일 n제곱 적어주세요. 센스 있게. 부호를 뜻하는 거. 그지? n이 짝이면 플러스일 것이고, 아, 그 r, r, r 값이 짝이면 플러스일 것이고, r이 홀수이면 이렇게 되겠지. 맞지?
네.
그러면 이거는 뭐야? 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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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마 되겠죠?
네.
맞죠? 풀마, 풀마, 풀마 되겠죠?
네.
그죠?
네.
그게 지금 동그라미 이 번식 아이가 지금.
맞지? 그건 좌변은 뭐가 되노? 영 되죠?
네.
자, 그 다음부터 이제 또 식을 바꿀 겁니다. 그 다음. 자, 이거와 이거를 갖다가 더할 겁니다. 자, 두 개 더할 거야. 얘들 더하자. 이렇게 해서 더해봅시다. 좌변을 더하면 얼마가 되노?
이의 n제곱.
이의 n제곱 되지. 자, 여기 더하면 얼마고? 이 배의 n combination 제로. 얘들은 어떻게 되노? 이건 어떻게 되노?
소가.
사라, 어, 사라지지. 그럼 홀수번, R값이 홀수인 것들은 전부 다 어떻게 됐지? 사라지고 없지. 그럼 R값이 홀수가 아닌 이것만 살아남겠지.
네.
짝수만 살아남겠지. 엔 씨 포 맞지?
네.
그래서 마지막, 마지막 항은
짝수만 다 사라지겠. 마지막 항은 적기가 조금 그래요. 그죠? 그냥 대충 이렇게 짝수만 살아남는다. 요리 적읍시다. 땡땡땡. 됐죠? 그럼 짝수만 살아남는다. 그러면 나는 이 짝수항만 알고 싶은 거지. 맞지? 짝수항, R값이 짝수인 것들의 합. 그런 거는 이제 이로 나누기만 하면 되겠네.
네.
맞지?
그래서 이의
영재야, 이로 나누기만 하면 되겠지? 이제 얘를 구하고 싶어, 영재야. 봐야지. 얘 이로 나누면 얼마고? 이에 그렇지, 엔 마이너스 일 제곱.
N 마이너스
그게 바로 n combination 제로, n combination 이, n combination 사, 땡땡땡땡 이래 되는 거야. 오케이?
네.
그러면 지금 좀 전에 n combination 제로부터 n combination n까지 합이 이의 n제곱이었는데 그것의 절반이잖아, 얘가 거의. 거의 절반인 택인 거잖아, 맞지?
네.
그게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고로 얘를 이로 나눈 거였거든. 그럼 홀수는 여기서 지금 더했는데 좀 쌤이 더했는 거 말고 뭐 한 거?
땡.
뺀 걸 하면 홀수가 나오겠지.
네.
걔도 결과는 어떻겠어?
같아요.
똑같아요.
땡.
자, 빼볼까? 자, 빼봅시다. 이번엔 빼봅시다. 자, 빼봅시다. 빼면 이의 n제곱에서 빼기 영 하면 얼마가 되노?
예.
이의 n제곱.
이의 n제곱이 되죠. 빼면 얘가 날아가지, 짝수 번째 항이.
네.
홀수 번째 항만 살아남지.
네.
맞지? 이 배의 엔 씨 일, n combination 삼, n combination 오, 맞죠?
네.
이런 식으로 되겠죠. 땡땡땡. 결과적으로는 어때요? 이로 나누면 어떻게 되겠어요? 똑같아지겠지?
네.
정리되나? 그러면 R값이 짝수인 것들의 합, 홀수인 것들의 합이 전부 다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는 거야.
아.
고로 이것의 딱 절반이랑 같은 값을 가진다는 거지. 얘를 이로 나눴으니까.
네.
맞죠? 동그라미 일 번, 이 번, 삼 번 다 설명했고 이유까지 다 얘기했습니다. 맞죠?
네.
그죠? 외워야 되겠습니까? 아니요.
이해해야 돼요, 이해.
일 플러스 x의 n제곱만 적을 수 있으면 다 만들어낼 수 있어. 일 플러스 x의 n제곱만 적을 수 있으면 일 플러스 x의 n제곱만 적을 수 있으면 x에 얼마 집어넣으면 이게 나옵니까? x에 얼마 집어넣으면 이게 나와요? 일 넣으면 이게 나오죠. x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뭐가 나와요? 얘가 나오죠.
네.
그래서 얘들 둘이를 더하고 빼기 하면 짝수도 나오고 홀수도 나오죠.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왜 그렇게 나온지를 알고 있으면 시간이 지나도 안 까먹잖아. 그걸 기억하고 있어야 되지. 그러면 너희가 그때 일 플러스 x n제곱 적어서 하면 되잖아. 그냥 외우지 마세요. 자, 그러면 오 번 문제 보면 n자리에 오가 들어, 아, 그 개념 체크 문제 들어 보면 가로 일 번에 n자리에 오가 들어가 있고 풀마 풀마 풀마네.
빵.
얼마였지?
빵.
영이었죠. 그 다음에 가로 이 번은 짝수, 고로 r 값이 짝수다. 이의 육 제곱을 뭐로 나누면 돼? 이로 나누면 돼. 이의 몇 제곱? 오 제곱. Good. 와우. 쉽죠? 그지? 자, 그러면 근데 한 가지 더 추가를 할게요. 사실은 여기에서 미분도 할 수 있고 막 그런데 아직 미분을 안 배워서, 근데 그 정도까지는 뭐 삼 학년 돼서 알아도 괜찮아요. 자, 그래서 여기 짝수의 합, 짝수항들의 합, 홀수항들의 합은 절반이었다는 것을 느꼈죠? 맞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또 어떤 식들이 성립하냐 하면 반틈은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는 걸 기억해 두세요. 여기에서 n combination 제로부터 n combination n까지 여기에서 어떻게 짝수를 갖고 오든 홀수를 갖고 오든 여기에 딱 중간을 딱 나눠서 반 있잖아. 반을 갖고 와도 똑같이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야. 자, 왜 그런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반을 갖고 올 때는 뭐 n값은 홀수인 그런 상황이 있으면 가능합니다. 구십구 combination 일, 구십구 combination 이, 땡땡땡땡, 구십구 combination 사십사, 구십구 combination 사십오, 그 다음에 땡땡땡땡, 구십구 combination 구십구, 그 앞에 구십구 combination 구십팔 있다고 생각하고, 일단 구십구 combination 제로부터 시작해서 구십구 combination 구십구까지 있으니까 얘는 이의 구십구 제곱이다. 맞나?
네.
이의 구십구 제곱이겠죠?
예.
오케이?
네.
오케이?
Yes.
이의 구십구 제곱 맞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십구, 야, combination은 얘랑 얘랑 어때요? 값이?
같아요.
얘랑 얘랑 값이 어때요?
같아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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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구 combination 사십사랑 구십구 combination 사십오랑 어때요?
같아요.
얘에서 얘 뺀 게, 얘에서 얘 뺀 게 이거잖아. 그럼 얘들 둘이 어때요? 딱 같죠? 딱 마지막이지, 여기가. 그럼 얘들 둘이 기준으로 딱 나눴어, 반틈. 그럼 이 반틈 A, 이 반틈 A 맞습니까?
예.
이 반틈을 A라고 한다면 이 반틈이 A 맞습니까?
예.
네. 설명해 줬어요.
이해 이 분 시켜줬어요.
이해를 못 하길래.
이 반틈 A 맞나? 이 반틈 A 맞나?
예.
이 에이가 얼마고?
이, 구십구 제곱.
저거요.
그럼 반쪽짜리 A는 얼만데? 이의 구십팔 제곱 되겠지.
이게
그러면 요 반틈도 이의 구십팔 제곱, 이쪽 반틈도 이의 구십팔 제곱이란 말이야.
네.
그래서 이렇게 기억해도, 아, 여기에서 짝수를 갖고 오든 홀수를 갖고 오든 아니면 반을 똥 나눠가지고 앞뒤를 갖고 오든 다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구나. 오케이?
네.
생뚱맞게, 생뚱맞게 진짜 이걸 구하라 한다고 갑자기 이때까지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있는데 갑자기 이것만 뜻 갖고 와서 얘 얼만데? 이렇게 한다고. 그럼 당황한다고. 왜? 구십구 제로부터 구십구, 구십구가 아니고 구십구 combination 사십사야.
딱 반이에요.
반이잖아. 그럼 뭐라고? 이의 구십팔 제곱.
구십팔.
편안하게 생각해. 절반은 얼마다? 그걸 이로 나눈 거라고 생각하자. 그럼 쉽잖아. 그죠?
네.
그러면 다음 페이지 삼십삼 번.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삼십삼 번. 대표 유형 삼십삼. 좀 전에 선생님이 이항정리 요거 combination들의 나열을 볼 때 뭐를 잘 알면 된다. 요것만 알면 된다. 이거를 내 혼자 공식을 보고 적는 게, 책 보고 적는 게 아니라 쑥 적어 내려갈 수만 있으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거야. x에 일 대입한 게 이거고 x에 마이너스 일 대입한 게 이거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가로 일 번 문제 보세요. 가로 일 번 문제 보세요. 부등식 천보다는 크다. n combination 일 더하기 n combination 이 더하기 n combination n은 몇 천보다? 이천보다 작. 천하고 이천 사이를 만족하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여라 그랬지. 어, 천하고 이천 사이 값을 가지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여라. 됐죠? 그런데 어? 이건 뭐지?
이엔 제곱 마이너스 일.
이엔제곱이에요? 오케이. 낚이면 안 되지.
에이케이.
그렇지. 자, n combination 제로가 스타트가 돼야 돼요. 첫 스타트가 일이 돼야 됩니다. 양쪽 끝이 일이 돼야 됩니다. 양쪽 끝이 일. 근데 여기 다 썩기 좋게 n combination 일이 있으면 얘가 처음인 것 같이 보이지? 근데 엔씨 제로 고로 일, 여기 엔씨엔 일, 이 양쪽 끝에 있어야 된다고. 오케이? 그럼 여기는 괜찮은데 여기는 없잖아.
네.
있다고 생각합시다. 그럼 있다고 생각하면 이 전체는 이엔제곱인데 이의 엔제곱에서 일만 빼면 되지. 자, 그러면 그게 천하고 이천 사이라고 하면 이의 몇 제곱이 천을 넘어가더노?
오십 제곱.
십 제곱.
이의 십 제곱 얼마?
천이십사.
천이십사. 천이십사에서 일 빼면 천이십삼이기 때문에 딱 중간에 숫자 맞죠? 이 부등식 만족하는 숫자 맞죠? n에다가 얼마 집어넣었죠, 선생님이? 십 집어넣었죠. 오케이. 그럼 n은 얼마? 십. 오케이. 자, 그러면 이십이 번, 아, 가로 이 번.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네?
딱 반이에요.
가로 이 번 딱 반. 답은 뭐?
이게 구십팔.
그렇지. 끝. 어려워?
별거 없네요.
어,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만 이해하면, 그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읽어보세요.
가로 삼 번 문제 읽어보고 마음속으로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될지 고민해봅니다. 삼 번 문제. 삼 번 문제 고민해봐라.
저희가 암산으로 다 풀었어요.
삼 번 문제를?
예, 답 이천삼십육인 것 같은데요.
유. <laughs> 이야, 천재인데?